안녕하세요. 이원 토종벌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설통 놓은 거 어, 다시 점검차 왔는데요. 어, 벌써 통나무를 어, 이 단을 높여줬는데도 밑에까지 벌써 다 꽉 찼습니다. 아, 이, 이 벌은 세력이 엄청 강한 세력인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이 시기에 아, 꿀이 지금 많이 들어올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군사만 많이 늘려가지고 아, 과연 꿀이 많이 모일지 아니면은 저장해둔 꿀을 어, 더 줄여나갈지, 예, 궁금하네요. 자, 그리고 옆에 벌통인데요. 어, 이 벌통은 예, 대박이지만 아주 큰 대박입니다. 작년에도 여기서 꿀을 떴고 어, 벌 군사는 적정하게 어, 꿀량에 맞게 늘려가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 해마다 벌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데 뒤에가 좀 바위고 앞에가 탁 트이고 어, 밤나무가 아, 중간중간 계곡에 많이 있습니다. 아. 네, 이원 토종벌이었습니다.